고향이 경남 하동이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지리산을 타면서 노래 연습을 했다고 하던데 맞나요?
네. 네, 제가 지금도 뭐 등산을 너무 좋아하고 이게 어릴 때부터 뭔가 이게 계속 산을 많이 타다 보니까 그 동네가 산이 거의 이렇게 둘러싸여 있거든요.
오. 오. 오.
네.
그거 좋지. 산이 또 잘 울리고 그 에코 효과가 있어요.
네.
<laughs> 진짜 저도 산에서 연습을 했어요.
공기가 좋아서.
응, 진짜
맞아요.
네.
나무 사이에서 부르면 울림이 있어서
그쵸.
네.
어떻게 그때 어렸을 때 즐겨 불렀던 산에서 즐겨 불렀던 노래 어떻게 한 소절 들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
산에서 즐겨 불렀던 거요?
<laughs>
야, 산에서 즐겨 불렀던 게 어릴 때 이제 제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대동강 편지라는 노래.
어릴 때. 응. 한 소절 갑니다.
대동강아 내가 왔다, 을밀대야 내가 왔다.
아,
아.
그냥 나무들이 오 진짜 와,
더 잘 자라겠네.
감사합니다.
나무들을 관객 삼아서 그쵸?
<laughs>
네.